안녕하세요. 레첼TV의 레첼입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렌트에 관련된 건데요. 요즘 이자율이 많이 높아져서 그런지 렌트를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렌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집을 구하시기 전에 준비하면 좋으실 서류랑 렌트를 구하실 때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팁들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렌트를 구하실 때 꼭 필요한 서류는 기본 서류가 다섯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어플리케이션이고요. 그 다음에 credit report, 그 다음에 income을 proof 할 수 있는 보통 pay stub을 두 달치에서 석 달치, 아니면은 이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세금 보고하신 거 이 년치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은행 잔고도 두 달에서 석 달치 필요합니다. 은행 잔고를 보고 싶어 하는 경우는 moving expense, 지금 살던 집에서 지금 새로운 데로 이사 올 수 있는 돈이 충분히 있는지, security deposit을 낼 수가 있는지, 그 다음에 그걸 다 내고도 만일 하나 일을 하다가 직장을 잃었을 경우 새로운 직장을 찾을 때까지의 기간 한 석 달 정도를 보거든요. 뭐 석 달에서 넉 달 동안 렌트를 낼 수 있는지 그런 자격을 보게 돼요. 그래가지고 은행잔고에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안전한 tenant로 생각이 돼서 아주 좋죠. 그리고 credit report도 아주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. Credit report라는 것은 이 사람의 크레딧, 지난 history에 얼마나 돈을 잘 갚아 나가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. 이제 집주인인 경우는 모르는 사람을 내 집에다가 이렇게 살게 허락을 해주기 위해서는 이제 이 사람이 얼마나 빚을 잘 갚아 나가는 사람인지 그런 거를 보여주는 거라서 요즘은 저번에 코로나 터지고 나서는 크레딧이 적어도 육백팔십 이상 그 정도, 그 다음 칠백이 넘어야지 집 주인들이 대부분 좀 이렇게 안전하게 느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웬만큼 크레딧이 낮기 전에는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면 크레딧을 충분히 쌓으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잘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income 같은 경우는 요즘 렌트비가 많이 올랐죠. 꼭 이사를 나가셔야 되지 않으면 웬만하면 사시는 게 제일 <laughs> 돈을 많이 save 하는 거고요. 렌트비가 올라서 여기에 세 배? 예, 적어도 세 배 정도는 그렇게 monthly income이 들어오는 거를 집주인이 보고 싶어 하니까 그것도 서류를 잘 주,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다섯 가지 서류가 다 준비되셨으면 그 다음에 뭐 Zillow.com 아니면 Realtor.com 가셔서 매물들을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. 원하시는 위치에 내가 이제 comfortable한 가격 선에서 렌트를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제 손님들한테 항상 <laughs> 렌트는 제일 싼 거, 무조건 싼 거, 원하시는 위치에 제일 싼 걸로 그냥 하세요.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예, 렌트는 어차피 없어지는 돈이니까 싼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저희 에이전트들이 이제 렌트를 이렇게 찾아주는 거는 거의 그냥 서비스예요. 저희가 커미션이 굉장히 적어요. 뭐 적게는 정말 오십 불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몇백 불 정도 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서류가 이렇게 완벽하고 좋으신 분들은, 그리고 영어도 괜찮으신 분들은 listing agent한테 직접 연락하셔서 나 서류 좋고 다 괜찮다 하고서는 이 집 하게끔 해줘 라고 직접 얘기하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만약에 영어가 좀 불편하신 분들이나 서류가 크레딧이 조금 낮거나 그러신 분들은 에이전트 끼고서는 하시면 이제 아시는 분이나 여태까지 일을 하셨던 그런 에이전트 분께 부탁하시면 아마 뭐 connection이 있거나 아니면 영어 불편하지 않게끔 도와드릴 거고요. 크레딧 점수가 정말 많이 낮거나 그다음에 income, 뭐 saving 이런 서류가 support가 잘 안 되시는 분들께서는 불편하시더라도 아파트 같은 데로 들어가시면 좀 더 수월하게 예, 들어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집 주인이 가지고 개인이 개인한테 렌트하는 거는 서류를 굉장히 꼼꼼하게 잘 따져봐요. 하지만 이렇게 큰 아파트를 manage하는 회사들 있잖아요. 이런 inland 같은 데는 루이스 아파트먼트라는 큰 단지가 있어요. 큰 회사에서 그런 아파트나 콘도들을 이렇게 관리하는데요. 그런 데는 아무래도 credit이나 income 이런 거를 조금 그렇게 strict하게 보지는 않으니까 그런 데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조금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요. 크리스마스도 잘 보내시고 새해 준비도 잘 하시고 새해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